<laughs> 내 이렇게 어, 거침없이 얘기를 확, 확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저 얼굴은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저 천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공부 열심히 합시다. 네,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이 선생, 선생님께서는 보이시는 대로 잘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예, 잘 제가 풀어드릴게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사주를 가지고 왔는데 이분의 사주를 먼저 말씀드리고 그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아, 예, 예, 예,
예, 출생은 천구백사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생입니다.
예. 사십이 년
남성분입니다.
십일월
이십일.
아, 이십일 생 십일월 이십일 생 사십이 세, 사십이 년도생
연세가 좀 많으시죠?
팔십이 세 팔십이 세는 연세 많은데 이 연세 앞전에 그 패티, 패티김 패티김 근데 이, 이분 또 가수는 아닐 끼고 이분 가수는 아닐 끼고 근데 여분도 나온 대로 제가 얘기 다 하겠습니다.
아, 네네.
예.
알겠습니다. 가감 없이.
좋은, 예, 좋은 말 나오면은 좋은 말, 안 좋은 말 나, 나도 거침없이 얘기를 확, 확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이분이 무슨 고생을 하셨나? 부부 합의가 없습니다.
그거부터 제일 먼저 보이십니까?
예, 부부 합의 없고 자식 합의가 없어요. 근데 이분이 노숙자들을 <laughs> 가지고 오지는 않았을 건데.
노수, 노숙자.
어린 게 내가 왜냐면 부부 합의 없고 이, 이분도 인물이시죠?
일단은 선생님께서 보시다 보면 뭐
예, 인물, 일단은 인물 아닙니까? 노숙자들 가지고 오지는 않았을 겁니까? 부부 합의가 없어요. 그리고 자식 합의가 없습니다. 여기는 자식 합의가 없고, 아, 자식 합의가 없고. 근데 이분 내가 병이 있습니다. 이거
아,
못, 못 드셔가서 못 드셔.
지병, 지병을 가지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앞으로 병이 생길,
아니요, 지금 제가 현재로 현재 미래만 보기 때문에 현재가 중요하잖아요.
아, 과거는 필요 없으시고,
예, 현, 현재에 지금 간, 폐가 안 좋습니다. 간하고 폐하고. 이, 이분 아무 데나 자면 안 되는데. 간하고 폐하고, 이 몸이 안 좋잖아요. 연세가 칠십둘인데 간하고 폐가 안 좋고, 간하고 폐 안 좋습니다. 안 좋고, 이 연세에 머리 쪽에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큰 문제 말고, 예, 뭐 요 연세에 온다 그러면은 머리 같으면은 뭐 뇌출혈은 아니고 뇌경색 그런 것도 아니고, 나이 드시면은 오시는 거 있잖아요.
알츠하이머, 뭐 치매, 예를 들어서.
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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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매, 치매, 치매하고 알츠하이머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까?
간하고 폐, 이건 현재입니다. 가, 현재의 간하고 폐가 안 좋습니다.
간하고 폐하고가,
내가 이, 이 사람한, 이분한테 가서 그거 물어보지도 않았고, 간하고 폐는 안 좋습니다.
네네.
안 좋고, 이분이 왜 노숙자가 왜 이러노?
노, <laughs>
간하고 폐하고 머리 쪽에 그래도 부부 합의도 없고 자식 합의도 없고 뭐 안 좋은 말 다 나오노. 근데 뇌출혈은 아닌 것 같아요. 나이 드시면은 오시는 게 이게 너무 고생을 많이 하시고, 근데 사주를 보니까 평생 쇠가 빠진 일하는 분입니다. 평생 노는 집에서 노는 기간이 거의 없습니다. 사주에 쇠가 빠진 노력하고 일만 했는 분입니다. 일만 했는데 일하면서 신경을 너무 많이 써서 그러나? 그래서 이거 뭐 제가 볼 땐 치매 같은데, 치매 치매 같은데 이, 이분이 왜 부부 합의가 자식 합의가 이리 없지? 그러고 간폐 안 좋고 머리 머리 쪽이 조금 심한 건 아니고 조금 나이 드시면 오시는 치매 같아요. 태어나자마자 무조건 일에 일밖에 모르는 분입니다. 일. 일적으로. 일적으로 하고 부부 합의는 없어도 자기 본인이 한번 한다 그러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스타일입니다. 이분. 이분이. 뭐 한 가지 한다 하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스타일입니다. 그 대신에 부부 합의, 자식 합의가 없어요.
어떤 일을 했을 때 그러면 가정에서는 별로 좋아 보이지는 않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자식, 자식 합의수가 없다 그러죠.
그런 분들은 자기 자신은 괜찮은 겁니까?
자기 자신은 그 대신에 아니 부부 합의 안 좋고 자식 합의 안, 어, 안 좋은데 본인까지 그래도 뭐 어쩌라고.
보통 가만사성이라고.
아니 아니 자기까지 그러면은 진짜 박스 뒤집어쓰고 누워 있어야 되죠. 그거는 아니죠. 이렇게 이런 부부 합의수 자식 합의수가 얼마나 큰데요 이게요. 아주 큰 극인데. 근데 왜, 왜 이렇게 간폐 이게 너무 신경을 너무 지금까지 신경을 너무 많이 쓰신 것 같다. 그러고 무슨 충격을 이렇게 많이 받았나? 치매가 좀 빨리 오신 것 같은데. 무슨 아픔이 많이 있으셨겠죠. 그래서 간이고 폐고 뭐 머리 쪽에 좀 문제 있고 이렇겠죠. 지금 요새 팔십이 세 같으면은 막 뛰어다니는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네 보니까. 뭐 뭐를 예를 들어서 과일 장사를 하면 과일 안 팔리면 신경 쓰고 그런 그런 쪽. 신경을 아주 많이 쓰신 분. 그리고 한 가지 일을 하면은 끝까지 추진해야 됩니다. 이분은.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이분이 누구시죠?
예, 이분의 사주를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천구백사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 생으로 지금 현재 미 합중국 제사십육 대 대통령입니다.
예. 음.
조 바이든 대통령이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요?
네네.
엄마 미국 대통령 내가 노숙이 안 되는데.
그 선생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하나를 주면 하나가 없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분이 가정사가 좀 평탄치가 못합니다, 사실은.
예. 예, 예, 예. 아, 예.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성공을 했, 한 케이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왜 부부 합의가 없어요?
미국 역사상 제일 긴 정치 경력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아, 그러니까 쎄가 빠지, 쎄가 빠지게 이랬다 하는 거.
네.
아.
이십 대 넘어서부터는 정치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정치를 계속하고 있으니까 오십 년 정도를 정치만 하셨던 분이라고 봐도 됩니다.
어, 어. 명언, 명언이 있으니까 뭐 이 연세에 뭐 돈이 탐나갖고 돈을 막 끌어들여갖고 막 뒷주머니 차고 이리 우리나라 지금 그, 그, 그 상태는 아니잖아. 이게 돈 이거 어쩌려고. 돈, 어, 아, 이래, 이런 말 안 합니다. 그냥.
선생님 말씀대로 하늘에서 모든 걸 다 주지는 않네요, 보니까.
아, 예. 음. 그렇죠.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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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거 다 주진 않죠. 그러니까 대통령은 이렇게 올라간다는 자리에서는 이제 집안 가정이 이렇다. 그죠? 음. 가정이 이러니까 앞으로 건강도 하시라고 우리나라하고는 미국하고는 음과 양이잖아, 그죠? 해와 달 있듯이 남자와 여자 사귀는 겁니다. 미국하고 우리나라는 이제 이성적으로 볼 때.
건강을 그렇게 챙기는 분인데도 불구하고 오는 병은 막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겠죠. 지금 치료를 하고 계시겠죠.
예. 음주도 안 하고 흡연도 안 하고 식생활도 엄청 관리를 많이 한다 합니다.
예, 예, 예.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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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를 당연히 관리해야죠. 당연히 관리를 해야 되는데. 야, 근데 그 갖는 기길이 그 아직도 챙긴다 하긴 이런 분 드문데. 우리 한국 사람도 없어요, 그런 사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래도 되게 존경스럽네요, 보니까. 근데 오늘은 저기 스케이트 타고 갔다 오신지 하여튼 바이든 대통령 그 사주를 갖고 오셨는데, 아, 제가 듣고 나니까 조금 감동이 조금 오네요. 그런 아픔이 있으셨는 게 제 입장 같으면은 정신병원 입원했을 것 같아요. <laughs> 웃을 일이 아니고 정말 이거는 고통 속에서 사는 건데 부인 잃고 애기 잃고 그 얼마나 고통 속에서 사는데 또, 또 자식이 또 가고, 야, 이거는 정말 그렇다. 그래서 부부 합의가 없고 자식 합의가 없구나. 아, 그래서 그렇구나. 하여튼 바이든 대통령 건강하시고 이 머나먼 땅에서 제가 들으셔도 되고 안 들으셔도 되고 오래오래 사십시오. 못한 거 다 오래오래 사시고 즐겁게 건강한 몸으로 오래오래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바이든 대통령 봤습니다. 보고 나니까 자식을 보내면은 부모는 가슴에 두, 두 군데 묻는다 했는데 땅에 묻고 가슴에 묻고, 아, 이런 그 이런 거 있, 있는 걸 몰랐습니다. 몰랐고 첫 번째도 그렇게 갖고 두 번째도 또 그렇게 갖고 첫 번째도 한복 다 가고, 아이고, 이래, 이래, 이렇게 이런 가정이 생겼으니까 치매가 이리 오셨는가 보다. 신경을 많이 쓰시고 이해합니다. 네, 어쨌든 간에 멀리 미국에서, 아니 멀리 이 한국의 동방예의지국에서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존경합니다. 영원히 오래오래 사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 얼굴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짠.